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중국어 해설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육 번부터 십 번 문제입니다. 육 번, 대화의 상황을 표현한 그림으로 알맞은 것은? 자, 에이비 대화문이 있고요. 자, 이게 자연스럽게 또 해석이 된다면 금방 답을 찾겠지만 그렇지 못하다, 내가 조금 힘들다라고 하면 그림과 잘 매치를 해야 되는데요. 자, 그림을 보니까 우리 그 남녀 등장인물들이 있고 각각 어떤 다른 동작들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에 우리가 주의를 해서 아, 그러면 지문에서 어떤 동작이 나왔는지 그 부분을 우리가 캐치를 해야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동사에 유념해서 같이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A. 这里很难爬. 이곳 很难爬라고 했어요. 자, 爬라고 하면 동사죠. 그죠? 기다, 기어오르다. 그리고 앞에 난자를 붙여서 난바라고 했으니까 기어오르기 힘들다, 어렵다라고 해석이 되죠. 그러니까 아마 지금 하고 있는 동작이 기어오르는 동작. 그죠? 그 다음 拉住我的手라고 했어요. 동사도 나왔네요. 拉가 끌다, 당기다라는 뜻이 있죠. 그리고 뒤에 住라는 결과 보어를 붙여서요. 원래 동사 住가 있잖아요. 살다라는 뜻이 있죠. 그런데 결과 보어로 쓰이면 다른 동사 뒤에 붙어서 견고함, 안정됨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站住라고 하면은 멈춰서, 멈춰서다. 그 다음 抓住, 꽉 붙잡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뒤에 목적어가 뭐예요? 我的手라고 했으니까 내 손을 꽉 붙잡아. 别放开. 别가 나왔으니까 하지 마세요죠. 그죠? 放开 동사 나왔네요. 자, 放 놓다라는 뜻이고요. 放开 뒤에 결과보어 开를 붙이면 여기 아래쪽 보시면 어, 원래는 열다라는 뜻이에요. 이 开가 문을 열다, 开门, 그죠? 그때는 이거 자체의 동사로 쓰인 거죠. 그런데 결과 보어로 쓰여서 다른 동사 뒤에 붙었다. 그러면 분리됨, 떠남, 어떤 장소에서 이탈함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打开 원래는 어, 쳐서 어떤 손동작으로 쳐서 쪼개 분리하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이게 요즘에는 의미가 확대돼서 쓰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어, 그냥 열다 또는 어떤 켜다, 그죠? 뭐 라디오를 켜다 등등의 켜다 그런 의미로서 이제 확대돼서 쓰이게 되고요. 그다음에 走开라고 하면은요, 어, 물러서다, 비키다 이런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그 자리에서 이탈해서 옆으로 이렇게 물러난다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세 동사가 나왔어요. 爬, 拉, 放. 그런데 放은 놓치마 해서 别가 또 붙었죠. 그 부분 유념하시고요. B 마저 보겠습니다. 好, 알았어, 좋아. 我拉住了. 내가 꽉 붙들었어.
你拉我一下, 네가 나를 拉 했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잡아 끌어줘서 我就能上去了. 내가 올라갈 수 있게 됐어. 그죠? 여기서 동사도 나왔네요. 上去 위로 올라가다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자, 동사 부분을 유념해서 우리가 해석을 해봤더니 답이 금방 나왔어요. 그죠? 한번 볼게요. 네. 자, 뭐가 답이 될까요? 그렇죠? 이 번이죠. 자, 손 붙든다. 그렇죠? 올라간다. 그죠? 자, 그 다음 놓지 말아라. 어, 올라갈 수 있겠다. 이런 의미로 다 포함이 되죠? 이 번이 정답이고요. 지금 삼 번도 손을 잡고 있지만 올라가는 상황이 아니고 바닷가예요. 그 다음에 일 번은 손을 안 잡고 있고 이미 정상에 올랐나 봐요. 그 다음에 사 번 역시 올라가는 상황 아니고 손을 안, 잡, 안 잡았죠? 오 번은 앉아있어요. 역시 손 안 잡았습니다. 여기서 핵심어는 뭐였어요? 把,拉手 할 때 拉 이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풀어봤고요. 칠 번 이어서 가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이번 대화문은 어, 한어 병음으로만 이루어져 있네요. 그죠? 자, 요거 읽으면서 우리 충분히 어, 의미 파악할 수 있겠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A 볼게요. 对不起，我把杯子弄破了. 그랬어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요. 对不起, 미안해. 자, 미안하다고 하면서 어떻게 했대요? 把자가요. 뭐뭐를 전치사죠. 그래서 뒤에 杯子를 했으니까 컵을 弄破了 깨트렸어. 이때 弄자, 弄자는 참고로 선생님이 알려드릴게요. 이 弄자가 어떤 동작을 대신해서, 그러니까 구체적인 동작을 쓰기 애매한 상황이나 힘든 상황에서 이 弄자를 써서 이게 이제 어떤 동작을 하다예요. 약간 대동사의 느낌이 있네요. 그죠? 그래서 뒤에 결과보어 破, 깨뜨리다, 破, 망가뜨리다 이게 붙은 건데요. 그래서 이게 많이 쓰여요. 회화에서. 弄破 하면 어떤 동작을 해서 깨뜨렸다는 얘기고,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弄坏了 이렇게 붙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동작을 해서 망가뜨린 거죠. 弄坏了, 어떻게 기계 망가졌어. 弄坏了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볼게요. B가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以后小心点儿 그랬어요. 앞으로 좀 조심해 라고 했죠. 小心 조심하다. 자, 그러면 자, 밑줄에 들어갈 말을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선택지 봅시다. 일 번 没关系 한문으로 이렇게 쓰고요. 한자로, 간체자로 상관없어, 관계없어, 괜찮아 이런 뜻이죠. 음, 여기서 보시면 对不起, 요 단어 보이시죠? 자, 没关系랑 호응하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 우리가 초급 중국어에서 한 이 과, 삼 과 정도에 어, 우리 제일 먼저 배우는 게 사실은 이제 뭐 발음 성조 배우지만 그 다음부터 이제 인사말 배우잖아요. 你好,再见 이런 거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배우는 게 이거잖아요. 그죠? 对不起 짝꿍으로 没关系 거의 뭐 그냥 달달달 외우잖아요. 우리 이거 기억하셨어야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어, 미안해, 깨뜨렸어. 그랬더니 괜찮아. 앞으로 좀 조심해 라고 하면서 일 번이 가장 적절한 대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금방 캐치하셨다면 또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되는데요. 우리 나머지 어, 선택지도 같이 한번 일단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번 보시면 不用谢라고 했어요. 不用谢는요, 감사할 필요 없어, 고마워할 필요 없어 라는 뜻이니까 어, 앞에 사람이 谢谢라고 했어야죠. 그죠? 谢谢,不用谢 이렇게 대답이 나오는 거고요. 不用谢 대신 不谢라고도 하죠. 네, 줄여서 不谢. 근데 사실 우리 교과서에서는 어떻게 많이 배워요? 不客气, 그죠? 不客气 기억나시죠? 자, 이렇게 쓰는데 요거는 이제 고맙다고 했을 때 대답인 거고요. 삼 번 보시면 便宜一点儿, 좀 싸게 좀 해주세요. 깎아주세요. 라는 뜻이죠. 이거는 가격을 흥정하는 상황에 나왔어야죠. 그죠? 사 번에 要下雪了 해서 要 뭐뭐了 하면은 임박태입니다. 곧 뭐뭐 할 것이다. 下雪, 곧 눈이 오겠어요. 이건 날씨랑 관련된 상황에서 지금 나올 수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자, 마지막 오 번에 你打错电话了. 자, 打电话 전화 걸다죠. 그런데 동사 뒤에 错를 붙여서 결과 보어 잘못 걸은 거예요. 打错. 전화 잘못 거셨어요. 라고 했죠. 이거는 이제 앞에 사람이 喂 이런 거 나와야죠. 그죠? 喂 여보세요. 어, 我找一下 누구누구 또는 어, 他在吗 누구 있나요? 그 다음 뭐 王先生在吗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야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음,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칠 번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팔 번입니다. 자, 그림, 그림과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빈칸 A, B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이번에는 어, 두 빈칸을 다 채워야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앞에부터 차근차근 볼 텐데, 자, 어, 두 여성이 뭔가를 하고 있어요. 대화를 하고 있어요. 잘 보, 보세요. 처음에 어, 咖啡店, 커피숍, 在哪너 어디 있지? 好难找啊. 여기서 难找 찾기 힘들다, 어렵다죠? 자, 동사 성분 앞에 好를 붙이면 이 好는 부사어로서 꽤 정말 매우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好难找啊 정말 찾기 힘들다, 어렵다. 지금 커피숍을 못 찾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일단은 커피숍 못 찾고 있으면서 여기 그림 배경이 길거리예요. 그죠? 그래서 어, 바깥이면서 지금 찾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밑줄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옆에 사람이 好的, 음, 알았어. 你等一下. 어, 좀 기다려봐 라고 했죠. 그러면 이쪽 선택지로 옵니다. A 한번 볼게요. 用手机 핸드폰으로 查查地图 그 지도를 좀 찾아봐. 查 음, 조사하다, 찾다, 검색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중첩이니까 좀 해봐봐. 자, 이 여자가 지금 핸드폰 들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어, 될 수 있겠어요. 我去问一下别人. 어, 나, 아, 나去问一下别人. 다른 사람한테 가서 좀 물어볼게. 그죠? 그 다음에 삼 번 打个电话 전화해서 问问吧 좀 물어봐. 사 번 어, 店咖啡店里 커피숍 안에 人很多 사람이 많아. X다. 그죠? 지금 커피숍 안이 아니에요. 장소가 틀렸네요. 咖啡里放了点糖 오 번 보시면 커피 속에 어, 당, 설탕을 放了点 약간 넣은 거죠. 그죠? 역시 커피 마시는 장면이 아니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아닌 두 개를 제꼈어요. <laughs> 이 세 개 중에 답이 나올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음, 没走错라고 했어요. 이때 여기서 주의하셔야 돼요. 没走错는 어, 走가 가다 걷다 우 错가 결과 보여서 잘못됐다는 얘기인데 앞에 또 没가 붙었네? 그래서 어, 잘, 우리가 잘못 온 건 아니야 라고 할 때 没走错, 어, 잘 찾아왔어 이렇게 할 때 쓸 수 있어요. 길을 잘 찾아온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서는 어, 길 지금 잘 찾아서 지금 가고 있다 이런 상황이 지금 나오는 거고 B 내용 들어가고요. 또 마지막에 马上就到了라고 마무리했잖아요. 어, 곧 도착해. 머지 않았어. 금방 도착하겠어. 이런 뜻이죠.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답을 또 유추할 수 있어요. 일단은 여기 대답까지 볼까요? 好,那快走吧. 어, 그래? 우리 빨리 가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B를 한번 볼게요. 선택지. 요 세 개 중에 답이 있을 확률 높죠? 한번 볼게요. 再往前走一会儿. 어, 더, 再 더죠? 더 往前 앞으로, 앞을 향해서 走一会儿 이렇게 잠깐 더 가면 된다. 자, 好像是 마치 뭐뭐입니다. 走错路 길을 잘못 고, 들어온 것 같아요. 잘못 찾은 것 같아요. 라고 했죠. 잘못 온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还得走 여기서 得로 읽으셔야죠. 뭐뭐 해야 합니다. 뒤에 동사가 붙으면 어, 조동사로서, 능원동사로서 得로 읽죠. 还得走 어, 가야 됩니다. 더 가야 됩니다. 很远的路 먼 거리, 먼 길을. 자, 여기서 답 아닌 거 우리 찾을 수 있겠죠. 뭔가요?
길을 지금 잘 찾아왔고 곧 도착한다고 했는데 먼 길 가야 된다? No no no. 그죠? 그 다음에 길을 잘못 들어선 것 같아요? No no no. 그죠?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문장이 가장 적절하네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자, 여기 나머지도 볼까요? 咖啡店的门, 커피숍 문이 닫혔어. 关了. 지금 아직 도착 안 했기 때문에 모르는 상황이고요. 那家店, 그 커피숍 就在前面, 앞에 있다. 어, 저 앞에 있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어, 그럼 빨리 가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일 번을 정답으로 어, 찾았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볼까요? 구 번입니다. 리양의 답변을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자, 이번에는 어떤 문제인가요? 자, 인터넷상에다 질문하고 답변을 구한 그런 내용인데요. 자, 일단은 음, 선택지 내용 한번 쑥 훑고 그리고 답을 빨리 찾아야 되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은 것이 좋다. 많이 마시는 것이 좋다. 이 번, 배와 같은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이 좋다. 삼 번, 지금 열이 나니 집에서 쉬는 편이 낫다. 사 번, 계절이 바뀔 때는 감기에 걸리기 쉽다. 오 번, 여전히 낫지 않으면 병원에 가보도록 한다. 예, 요 내용들 머릿속에 살짝 담아두시고요. 어, 읽으, 나, 읽으면서 바로바로 답을 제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快问医生, 아, 의사에게 어, 물어보기, 빨리 물어보세요. 자, 问 질문 나왔고요. 리양이라는 의사 선생님이 답변을 해줬어요. 일단 우리는 어, 이 답변 내용이 중요하지만 질문 먼저 같이 볼게요. 그죠? 问我头疼, 제가 머리가 아파요. 두통이 있어요. 还咳嗽, 기침도 해요. 기침도 해요. 不过 하지만 没发烧, 열은 안 나요. 자, 여기서 이미 뭔가 열이 안 난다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어, 我是不是感冒了? 제가 감기 걸렸을까요? 이렇게 물어봤죠. 정반의 의문 是不是. 자, 그랬더니 어, 이제 리양이 대답을 해요. 看你的情况, 음, 당신의 상황을 보니 很可能是感冒了. 아마도 음, 감기에 걸린 게 분명합니다. 感冒. 可能은 어, 아마도 뭐뭐인 것 같다라는 얘기인데요. 很이 붙었으니까 어, 꽤 감기 걸린 상황이 맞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 季节变化的时候, 계절이 변화할 때, 계절이 변화할 때 很容易感冒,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 자, 이 부분 사 번에 나왔네요. 그죠? 계절이 바뀔 때에는 감기 걸리기 쉽다. 맞는 내용이니까 답이 될 수 없고요. 자, 계속 볼까요? 어, 你现在没发烧. 자, 이 부분은 질문자도 얘기를 했는데 어, 당신 지금 열이 안 난다. 그죠? 没发烧. 그런데 삼 번 보세요. 지금 열이 나니 집에서 쉬는 편이 낫다? No no no. 그죠? 자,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실제 시험에서는 이렇게 자꾸 넘어가셨죠? 자, 우리는 뒤에까지 계속 이어서 할게요. 先在家休息几天. 먼저 집에서 며칠 쉬세요. 而且 또 음, 最好는 이제 뒷내용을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多喝热水, 뜨거운 물을 많이 마시고요. 그렇죠? 여기 일 번에 나왔어요. 따뜻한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좋다. 어, 그 다음 多吃梨这样的水果 이 부분이 이 번이에요. 多吃 많이 드세요. 뭐를? 梨 이게 우리 그 과일 배죠. 배 같은 这样的 이러한 水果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게 最好 가장 좋습니다. 자, 이게 한꺼번에 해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번 배와 같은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이 좋다 나왔고요. 자, 계속 보시면 어, 要是还不好就去医院看一下 이 부분이 오 번이에요. 要是还不好 그런데도 여전히 不好 나아지지 않는다면 就去医院看一下 병원 가서 좀 병원 좀 가보세요. 이런 뜻이죠. 여기서 要是 A就 B 하면은 어, 가정 복문이에요. 만약에 A 한다면 그러면 B 해라. 이런 의미죠. 그래서 要是는 如果 만약에 뭐뭐 한다면 같은 뜻이죠. 자, 그래서 자, 오 번 나왔습니다. 예, 정답은 아까 찾았죠? 삼 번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구 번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십 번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자, 이번에도 대화문인데요. 자, 이것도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으니까 그 앞에 먼저 말한 사람의 내용에 좀 유념해서 해석을 해보셔야 됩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你坐在电脑前边. 너가 앉았어요. 어디 앉았어요? 在电脑前边. 어, 어, 티, 어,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坐在 어디 어디 앉다죠? 너 컴퓨터 앞에 앉았는데 又要开始 또 뭐뭐 하려고 하다 开始 시작 또 시작하려고 하는 거야? 뭐를? 玩电玩游戏 게임을 게임을 하다라고 할 때 玩游戏 동사 玩을 쓰죠? 너 게임하는 것도 시작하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뭔가 어, 많이 보는 상황 같아요. <laughs> 그죠? 자, 엄마와 아들, 엄마와 딸의 대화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은 어, 너 또 그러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그랬더니 B가 나라, 나라 이거 뭐예요? 이거 중요해요? 나라. 부정의 대답입니다. 어디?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어디요? 不是 이거를 우리 회화에서는 나라 이렇게 많이 씁니다. 원래 나를 이거는 장소를 나타내는 어, 장소, 어디라는 의미의 어, 단어인데요. 대명사인데 이게 이제 대답으로 쓰일 때 어디 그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할 때 쓰죠. 그래서 마치 우리말과 좀 비슷한 뉘앙스예요. 그죠?
어디 그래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玩游戏 요거, 요거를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여기 지금 잘 보세요. 삼 번 快来跟我打游戏. 빨리 와서 나라, 나랑 게임해요. 그죠? 그 다음에 사 번 보세요. 你教我玩游戏吧. 저한테 게임 좀 가르쳐 주세요. 이런 거는 조금 지금 관련이 없을 상황이 어, 맞는 것 같죠. 그죠? 왜냐하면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밑줄에 들어가고 뒷내용까지 봐야죠. 왜냐하면 밑줄 앞뒤로 다 살펴보셔야죠. 现在我得 이때 得죠. 왜요? 뒤에 동사 왔으니까 조동사로 쓰였어요. 어, 지금 내가 뭐뭐 해야 돼요. 上网课呢?网课 온라인 수업이죠. 자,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수업 대부분 하시잖아요. 그래서 网课 앞에 동사 上을 써서 온라인 수업을 하다. 上网课 예, 중요한 단어죠. 자, 온라인 수업 지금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앉은 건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수업 아직 안 했는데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죠. 수업 전이에요. 해야 돼서 지금 앉아 있는 거예요. 컴퓨터 앞에. 그죠? 자, 이 상황이에요. 사실 뒤에까지 안 읽어도 답이 나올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어, 이 번 볼까요? 今天我没有网课. 오늘 网课가 없대요. 온라인 수업이 없다? 땡. 그죠? 오 번. 我已经上完网课了. 여기 网课 온라인 수업을 上完 다 했대요. 完 마쳤다는 얘기죠. 그래서 X. 지금 해야 되는 거니까. 정답 일 번인데요. 어, 我我可没空玩. 이때 没 없다. 空 틈 시간. 네, 요거 뭐뭐 할 수 있는 틈 시간이에요. 자, 그래서 어, 我没时间玩. 내가 놀 시간이 없다. 여기서 可는 강조죠. 정말, 내가 정말 놀 시간 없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 玩자는 놀다보다는 여기 玩游戏에 게임 하다의 하다의 의미로서 쓰인 거죠. 그래서 나 정말 게임할 시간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 번이 제일 적절하겠고요. 나머지는 문맥, 어, 밑줄 그 앞뒤를 살펴보고 그 문맥을 따져보면 우리가 충분히 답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어, 마지막 줄까지 우리 한번 해석해 볼까요? A의 是吗? 그래? 음, 의심 가지만 그래? 이렇게 되는 거죠. 那你好好听课吧. 그럼 음, 또 수업 잘 들어라. 이렇게 되는 거죠. 好好听课吧. 이거 꼭 어, 이제 엄마와 아들, 엄마와 딸이 어, 요즘에 집에서 온라인 수업하면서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대화를 구성한 것 같아요. 자, 우리 십 번까지 풀어봤고요. 십일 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